예, 안녕하세요. 이월 구일 월요일입니다. 이월 구일 월요일 아침 여섯 시 팔 분입니다. 어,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나아갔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이 감사합니다. 오늘도 복된 하루 허락하여 주시고 주님의 또 말씀을 묵상합니다. 주여, 이 말씀을 통해서 또 하루를 온전히 살아가고 주님의 인도함을 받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어, 오늘 말씀은 시편 사십팔 편입니다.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우리 하나님의 성 거룩한 산에서 극진히 찬양받으시리로다. 터가 높고 아름다워 온 세계가 즐거워하며 큰 왕의 성 곧 북방에 있는 시온산이 그러하도다. 하나님이 그 여러 왕궁에서 자기를 요새로 알리셨도다. 왕들이 모여서 함께 지나갔으며 그들이 보고 놀라서 두려워 빨리 지나갔도다. 거기서 떨림이 그들을 사로잡으니 고통이 해산하는 여인의 고통 같도다. 주께서 동풍으로 다시스의 배를 깨뜨리시도다. 우리가 들은 대로 만군의 여호와의 성 우리 하나님의 성에서 보았나니 하나님이 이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리로다. 셀라. 하나님이여, 우리가 주의 전 가운데에서 주의 인자하심을 생각하였나이다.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과 같이 찬송도 땅 끝까지 미쳤으며 주의 오른손에는 정의가 충만하였나이다. 주의 심판으로 말미암아 시온산은 기뻐하고 유다의 딸들은 즐거워할지어다.
아멘.
너희는 시온을 돌면서 그곳을 둘러보고 그 망대들을 세어보라. 그의 성벽을 자세히 보고 그의 궁전을 살펴서 후대에 전하라. 이 하나님은 영원히 우리 하나님이시니 그가 우리를 죽을 때까지 인도하시리로다.
음.
아멘. 어, 오늘 시편 사십팔 편 말씀은 하나님의 도성 시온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도성이요 하나님의 권능이 깃든 예루살렘의 아름다움을 찬양한 시편입니다. 예. 시온, 예, 우리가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 이런 찬양도 있잖아요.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 어둡던 이 땅이 밝아오네, 이런 찬양도 있습니다. 어, 하나님께서 어, 우리가 성, 성전에서 어제는 이제 주일이었는데 주일, 주일 다 예배 드리셨죠? 교회 가서. <laughs> 근데 보면 요즘 보면은 교회 가서 예배 안 드리시는 분들도 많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예. 어, 교회 참 저도 한국 사람이지만 한국 교회 공동체에 적응하기 쉽지 않습니다. 예, 쉽지 않아요. 왜냐면은 그 공동체라는 것이 그 공동체에 속한 어떤 보이지 않는 룰들에 어, 내가 동의하거나 아니면 동의하지 않고 약간 거슬리는 말과 행동을 하면은 이제 공동체에서 떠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십 년 동안 신앙생활하면서 교회를 열여섯 군데를 다녔어요.
얼마나 거슬리는 말을 많이 했어.
<laughs> 열여섯 군데를 다녔어요. 열여섯 군데. 예. 저는, 저는 그래요. 저는 진짜 예수님 사랑하고 또 예수님을 생각해서 하는 말과 행동들이었는데 그것들이 이제 사람들한테는 거슬림이 되고 어 이제 거리낌이 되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미국 교회에 다니고 있습니다. 미국 교회에 가서 어 사람들과 많이 어울리지 않고 그냥 조용히 예배만 드리면서 그렇게 어 지내고 있습니다. 어 참 그 어려워요. 사실 저거는 저 같은 경우는 하나님께 받은 은사가 있기 때문에 보이는 거를 보이는 대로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보이, 보, 보이지 않으면 말을 못하죠. 근데 보이기 때문에 말하는 건데 그것들이 이제 사람들한테는 거리낌이 되고 이제 싫어하는 거죠. 예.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교회를 가서 예배를 드립니다. 예. 왜? 하나님을 사랑하니까. 어 교회 가지 않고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시는 분들도 있는데 뭐 부득이한 경우에는 온라인 예배도 드릴 수가 있어요. 하지만 어 제 생각에는 그래도 우리가 교회 가서 어, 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예배 드리는 것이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예. 물론 그런 거 있어요. 교회에서 만약에 공동체에 속하지 못하면은 좀 외롭잖아요. 교회에서도 외로울 수 있습니다. 교회에서 외로울 수가 있어요. 교회에서 가서 그냥 예배만 드리고 집에 오면은 외로울 수 있지만 어 하나님께서 또 만날 만한 사람을 만나게 해주십니다. 예, 그러니까 그걸 기도하시면서 어, 또 교회 내에 자기와 뜻이 맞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그런 사람들하고 만나서 교제하시고 같이 하나님 찬양하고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교회 나가는 거를 두려워하지 마시고 교회에서 저만큼 상처 많이 받은 사람도 없을 거예요. <laughs> 예, 교회에서 정말 상처 많이 받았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를 사랑합니다. 왜? 교회가 예수님이 머리 되시고 예수님의 교회니까 교회를 사랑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 정말 예수님을 사랑하면요, 교회를 사랑할 수밖에 없어요. 예. 왜냐하면 예수님이 목숨 바쳐서 죽기까지 사랑하신 게 교회잖아요. 교회. 그러니까 여러분 교회 꼭 나가시기를 바라겠고, 하나님께서 십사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님은 영원히 우리 하나님이시니 그가 죽을 때까지 인도하시리로다. 한번 예수님을 믿으면요, 음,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가 되잖아요. 그 관계는요, 아무도 끊을 수가 없습니다. 아무도. 그 로마서에도 말씀 있잖아요. 그 사랑에 대한 말씀. 세상의 권세도 어떤 높음이나 낮음이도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가 없다. 예. 하나님은 하나 우리가 하나님을 저버리지 않는 이상 하나님이 우리를 저버리는 일은 없습니다. 그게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예. 왜? 우리가 예수님을 믿었잖아요. 그 의미는 하나님과의 계약 관계를 맺은 거예요. 평생 영원히 하나님과 부모 자식 관계가 되겠다. 이 약속을 맺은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진짜 외면하고 버리지 않는 이상은 하나님은 절대 우리를 버리지 않으세요. 예, 그거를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인도를 받으시면서 하나님과 동행하시면서 하나님을 찬양하시면서 날마다 어, 기쁨과 평강 가운데 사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겠습니다. 예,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오며 다만 악에서 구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어, 감사합니다. God bless you. Jesus loves you. I love you. <laughs> 내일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